보어의 원자구형에서 가장 바깥쪽 양자수에 있는 원자를 최각전자수라고 한다.
아쉬워.
맞아요.
아쉬 아니야?
해설자.
B 말고.
그다음에 박수. 자, 이건 발광다이오드인데 자꾸 이제 원래는 이제 수강투자인데 발표하는 게 이게 왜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 수강투자랑 자꾸 뭘 연관 지으려 그러면 이런 원자구형도 나오고 발광다이오드도 나오고 그런.
뭐야? 제가 오늘 발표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다 해놔가지고.
아, 근데 이거 근데 금방 넘어갑니다. 자, 이제 발광다이오드는 명칭은 이제 발광다이오드, 이제 소재는 반도체인데 얘는 전기 에너지를 이제 다이오드 아까 정류 다이오드 그림에 흘려보내서 빛을 방출시키는 거예요.
예.
예, 그냥 그렇게 말고 넘어가세요. 자, 발광다이오드 작동 원리 빨리 좀 빨리 할게요. 자, 이 그림이 이제 순방향을 연결한 P형 반도체입니다. P형 반도체 N형 순방향 연결해 놓은 건데, 자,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 같은 극을 여기 순방향을 연결해 놓으면 같은 극을 기준 P형 반도체에 있는 양공들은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 N형 반도체 쪽으로 이렇게 넘어가요.
그것도 넘어갔는데?
아, 넘어가.
<laughs>
와, 왜 이래, 왜 이래.
좋아, 좋아. 좋아, 다 넘어가, 다 넘어가.
자, N형 반도체에 있는 양공이 이쪽으로 넘어가요. 전자들 양공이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N형 반도체에 있는 전자는 같은 극 마이너스 영향으로 이렇게 넘어가요. 그래서 서로 만나서 전류를 흐르게 되죠. 이 전류가 만나 흘러서 이 빛을 방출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단면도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돼요. 전자, T틈, 양공 이렇게 돼 있는데, 아까 제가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근데 원소, 그냥 기체 관련해서 하는 거고, 이걸 만약에 고체로 넘어가게 되면은 전도띠,
김어디?
T틈, T틈, 그 다음에 원자가 T. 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거 그냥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외우세요, 그냥. 그리고 이렇게 올라갈수록 에너지 주니까 커져요. 에너지가 커진다. 자, 접합이 돼서 여기 있던 양공들이 이렇게 이동하는 그림이에요. 이렇게 양공이 이렇게 움직여요. 그리고 여기 같은 극에 있는 마이너스인 전자들 같은 극 때문에 마이너스 전자들이 이쪽으로 이렇게 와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이 접합면이에요. 접합면. 이미 접합, 이거는 접합인데, 자, 이렇게 이동을 해서, 근데 어떻게 만나나 봤더니, 이 전자들이 이동하더니 이렇게 떨어져요. 막 얘네들이 이렇게. 전자들이 접합면으로 가면, 이거 저